터푸 라이프.
우리 아빠는 나 못생겼다고 그랬었는데.
요즘 잘생겼다 그러더라.
그래?
어, 아니 저번에 결혼식장에서 오빠 그때 머리 이렇게 올려, 올리고 갔잖아.
그랬어? 어.
그래서 어 아버지 오늘 진석 오빠 너무 멋있지 않아요?
어.
아, 아버지 닮아서 인물이 훤해요, 좋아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씩 웃으시더라고. 부정하지 않으시는 거야. 잘생긴 거야. 아니 오빠가 나이가 들수록 얼굴이 괜찮거든. 아니 나이가 들수록 얼굴이 괜찮아지더라고요. 곽 배우가.
이상하게 이제 나이 들수록 사람들이 상태가 괜찮아졌다고 칭찬을 하셔서.
아, 그래서 이게 더 고와지면 안 되는데 요즘 뭐 그 윤대열 오빠, 뭐 봉식이 너무 주변에 너무 얼굴 좋은 배우들이 많으니까 오빠가 좀 안 되는 거예요, 그들한테.
음. 우리 좀 그 라인들이 있거든요.
라인이 있대.
깡패 특화 라인이 있는데
<laughs> 그게 뭐야?
이십, 삼십 대는 좀 그쪽 라인에 좀 저의 그 날카로움과 강인한 그 광대와 이런 걸로 좀 어필을 했는데 요즘에 좀 안 되더라고요.
너무 잘생겨지고 있어서 걱정이야.
어렸을 때 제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제 첫 직업이 미용사였는데 아버지한테 저 미용사를 하겠습니다 했는데 아버지가 반대를 한 이유가 너는 못생겨서 안 된다. 그건 잘생긴 남자들이 하는 거다.
아빠가 그랬다고?
어, 너 못생겨서 안 된대. 경쟁력이 없다는 거지, 못생기면.
그냥 미용사를 안 했으면 했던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후에 어쨌건 핑계를 그렇게 되니까 어이가 없는 거야.
응, 음, 음.
아니, 아빠 무슨 아들한테 못생겼다는 소리를 해요? 난 그냥 할게요. 그러고선 미용사를 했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미용사를 그만두고 이번엔 스턴트맨을, 아, 그 스턴트맨 하기 전에 제가 권투를 했었거든요. 권투를 하다가 프로복서 라이센스를 따고 신인왕전 나가고 했을 때도 아버지가 반대를 했어요. 복싱을 하지 말라고 반대를 했었는데 어디 가서 이제 쥐어 터지고 이러니까 하지 말라고 반대를 했고, 그 다음에는 스턴트맨을 선택하니까 그때는 진짜 놀고 먹어도 되니까 하지 말라고, 너무 위험하니까 하지 말라고 그랬었고, 저희 아버지는 제가 뭘 하든 다 반대했었어요. 근데 찬성한 게 제가 이제 스턴트도 그만두고 연극한 적이 있었는데, 연극할 때 한번 오신 적이 있어요. 제가 공연할 때. 그때 와서 처음으로 웃으셨어요. 제가 일하는 모습을 보고 웃은 게 그때가 처음이었는데, 그냥 아들이 안 다치는 일을 하는 게 너무 좋았던 거야. 그러고 나서 일, 일, 이 년 지나고 뭐 그러고 나서는 아버지는 뭐라고 안 했는데 어머니가 이제 슬쩍 스턴트 계속 했었으면 그래도 괜찮지 않았어? 지금? 괜찮지 않았어? 그게 이제 제가 스턴트 할 땐 그래도 용돈을 많이 드렸거든요. <laughs> 근데 용돈이 끊긴 거야. <laughs> 그래갖고 아니 그래도 이제 좀 계속 했었으면 선배 축에 끼고 그래서 조금 그래도 안전하지 않았나 하면서 이제 좀 했었으면 했는데.